기도 확장을 하게 되면 어, 코골이가 없어질까요? 예, 코골이는 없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우정 메소드에서 바라보는 코골이의 정의는 기존의 정의와 같지 않습니다. 코골이는 코에서 나는 소리고 입꼬리가 목에서 나는 소리인데요. 입을 벌리고 코를 골면 구강 쪽에서 목젖 뒷부분, 어, 혀뿌리 뒷부분, 그 후두인두 그 부분에서 마찰음이 나면서 소리가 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입이 벌어지지 않고 코로 숨을 쉬게 될 때 코골이 소리가 나면 어느 부분에서 소리가 나냐면 입천장 윗부분, 이 연구개 윗부분에서 이 마찰음이 나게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정말 우선시 되어서 치료되어져야 되는 부분은 밤새도록 코로 숨을 쉴 수 있게 코막힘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일이 되겠죠. 코가 막힘이 있어서 답답해서 입이 벌어지게 되면 입으로 코게, 코를 골게 될 때 마찰음이 나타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, 이 부분이 좁아지면서 코골이 소리가, 사실은 목골이죠. 이 소리가 커지게 되는데 이 소리를 없애주는 것이 코골이 수면무호흡 치료의 우선이 아니라 코골이 소리가 날 수 있게 라도 코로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구강호흡을 없애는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될 것입니다. 어, 기도 확장 수술을 해서 기도 공간이 넓어졌을 때 입으로 숨을 쉬면서는 마찰음이 난다 하지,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공간을 넓힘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코로 원활하게 숨을 쉬게 되지는 않겠죠. 왜냐하면 코가 답답해서 입이 벌어지는 거고 입으로 숨을 쉴 때 나타나는 마찰음을 줄인다고 해서 어, 정말 코로 숨을 <laughs> 쉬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. 기도 확장 수술을 해서 코골이, 아니 목골이, 또한 수면 무호흡의 그런 증상은 없어진다 할지라도, 코골이 소리 줄어든다 할지라도 비강 호흡을 위한 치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